사진 찍는 줄 알았어.
뭐야, 방금 웨딩 촬영 본 것 같은데?
네.
어.
어. 응.
아, 응.
끝이 저기 끝에. 어, 되게 좋다.
오늘 너무 선선하고 괜찮지 않아?
어, 그치.
진짜 너무
너무 좋다. 여기가 예쁘네.
진짜 잘 찾았네. 너의 옷가지가 너무 잘. 너무 예뻐.
우와.
바로 옆에?
네, 바로 옆에 갈 거예요. 짠. 안녕하세요. 좋아, 이제 가보자. 고!
되게 잘 나오네.
한 시간도 안 봐주면 죽는 그 다마고치.
맞아.
알지?
이거 아시나? 이거
이거, 어, 본드, 본드.
그 합법적인.
합법적인 본드. 그런 거라.
야, 이거 오징어 다리.
우리 때는 다 본드 했어.
얘가. 꼰대다, 꼰대.
예쁘지 않아?
예.
이거 다른 데서 안 파는 거래.
그니까. 아, 너무 예뻐.
이걸 안 읽어보면 철길마을 몰라요.
너 뭐지?
난 쌍둥이.
쌍둥이? 오케이. 저는 물병. 가자.
가자. 어떡해. 아, 나와서 안 들어가지?
이렇게. 반대, 반대.
아, 방향이 있어. 방향이 있어. 어,
아, 그럼 저.
응. 재밌다, 이거. 늘려? 야, 왜 이렇게 길어? 고기 참. 짠. 너랑 나랑. 어머. 아, 그렇게 드세?
여기까지. 너무 좋아.
여기 차 세워놓고 이렇게 볼 수 있거든?
좋다. 좋게 잘 해놨다.
그치.
응.